<clears throat> 예, 우리는 근래 기도 모임에서 어, 우리의 하나님 이미지 치유하기 라는 교재를 함께 읽어가며 내 자신의 하나님의 이미지에 관한 부분을 성찰해 보았습니다. 그 주된 내용은 우리에게 어린 시절부터 형성된 어, 나의 하나님 이미지를 어, 우리는 나도 모르게 닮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형성된 그 하나님 이미지는 바로 아주 어린 시절부터 보고 어, 경험해온 우리들의 부모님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성경이 전하고 있는 하나님 이미지 중 상당 부분이 잘못 해석되어서 하나님 이미지가 왜곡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왜곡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성경 내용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여 성경 기자가 본래 전하고자 했던 내용과는 많이 다르게 전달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육 절로 팔 절을 상징적 해석이 아니라 문자적 해석을 함으로써 메시지에 혼란을 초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한번 그 부분을 한번 보십시다. <clears throat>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가 살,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어떻습니까? 마치 어떤 만화 영화나 동화의 한 장면 같지 않습니까? 저는 한때 이 구절을 접할 때면 그리스도의 재림, 즉 우리가 신학적으로 파루지아의 때라고 그러죠. 파루지아의 때에 정말로 문자 그대로 그런 날이 아마도 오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당시에 이제 신앙의 삶을 이제 막 시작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런 내용도 어쩌면 문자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또 주변에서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보는 시선이 예, 아마도 어, 의식이 되었겠죠.
하지만 제 신앙의 연륜이 좀 더 쌓이, 쌓이면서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는 상징적 표현이지 문자 그대로의 의미는 아닐 것이라는 생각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이리가 어린 아이, 어린 양과 함께 살며 뭐 젖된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는 이런 구절이 상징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본문 이 절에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즉 장차 오실 그리스도께 여호와의 영이 강림하시는데 그 여호와의 영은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혜와 총명은 왕권의 카리스마적 특성을 일컫는 말로서 왕권의 이 카리스마적 특성은 다윗 왕의 후손과 관련된 언약에 나타나게 됩니다. 즉 여호와의 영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통해 말하고 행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지혜와 총명은 왕이신 그리스도께 요구되는 기본 자질로서 지혜는 그리스도가 선한 판단을 할 수 있게 하고 총명은 사건들과 사람들에 대한 보다 깊은 통찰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모략과 재능은 이사야 당시에 나라를 위한 전략, 전쟁과 정책을 포괄하는 개념으로서 왕이 군대의 총사령관으로 이제 나라와 전쟁을 주도하게 되는 역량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그리스도를 어쩌면 영적 전쟁의 왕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지식과 야훼를 경외함, 이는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그리스도의 신앙과 신뢰를 나타내는 표현으로서 여호와의 영이 그리스도께 신실한 믿음과 그 생명력을 불어넣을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시대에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라는 것이고, 그 지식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참된 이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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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를 경외함이란 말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께 그리스도가 드리는 근본적인 경외와 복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여호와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음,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여호와의 영이 임한 그리스도께는 어떻게 이 세상을 변화시키시며 어떤 세상으로 만드신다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그리스도께는 여호와의 영이 임하시기에 우리들처럼 자기 자신을 투사하여 세상과 이웃들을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열린 마음으로 여호와의 영 안에서 그 영과 함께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분별하고 판단하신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보는 세상과 우리들이 자기 자신을 투사하는 방식, 즉 우리들의 눈에 보이는 것과는 아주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들처럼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감각되는 의식의 영역, 영역만을 어, 보고 듣고 반응하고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역, 즉 감각, 인지되지 않는 무의식의 영역까지 보시기에 우리들처럼 의식의 영역에서 서로 충돌되거나 모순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례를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논쟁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로마 황제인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은 일인지 아닌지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옳다고 하셨으면 그들은 예수님을 매국노로 몰아갔을 것이고, 옳지 않다고 하셨으면 로마 당국의 처벌로 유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같이 의식의 영역에서 풀지 못하는 영역의 문제를 그 자리에서 즉시 직관적인 통찰로 타파해 버리십니다. 예수님은 데나리온 하나를 들고 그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고 물으시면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응답하십니다.
이 말은 어떻습니까? 그 질문자들의 의식 수준을 드러내서 그들의 내적 실상을 만천하에 폭로하십니다. 또 사두개인들과의 논, 뭐, 부활 논쟁은 어떻습니까? 자기들의 의식과 이성적 분석을 들이대며 소위 형수 치수제를 들어서 사두개인들은 예수님께 부활이 있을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응수는 어떻습니까? 이렇죠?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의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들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이처럼 세상 사람들은 방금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그렇듯이 자신들의 경험과 자신들이 배운 지식을 토대로 그것을 투사하여서 사람들을 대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의식세계는 그 안에서 서로 모순되고 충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사람을 잘못 분별하고 그릇된 판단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지혜와 총명의 영이 임하시어 우리들처럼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의식의 영역만을 보고 듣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역, 무의식의 영역까지 보시기에 우리의 의식의 영역처럼 상호 충돌되거나 모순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그 상황 속의 리얼리티는 오직 하나뿐이고 그 진실을 드러낼 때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혹은 말씀은 오직 그에 맞는 단 하나의 진정성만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각각의 리얼리티와 우리 각자에게 꼭 맞는 말씀으로 당신의 진정성을 드러내십니다. 그렇게 그분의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진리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모양으로 전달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입술의 말씀은 세상을 심판하고 악인들을 드러냅니다. 본문 사 절로 오 절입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저, 어, 여러분, 세상은 유전무죄 혹은 무전유죄라는 속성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차별을 받지만 그리스도는 공평하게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세상은 진실을 말하는 자의 편이 아니라 권력을 가진 이들의 편에 들지만 그리스도는 진실을 말하는 사람을 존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불의한 세상을 치며 그 입술의 기운은 악인의 실상을 만천하에 폭로하심으로써 그들의 사회적 생명을 끊어버리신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띠고 삼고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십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당신 입술의 기운, 즉 권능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현존을 이 땅에 가져오셔서 악을 악으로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야바와 빌라도를 대하셨던 사례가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가야바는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합리화하는 논리로 이렇게 말하죠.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 죽는 것이 온 민족이 망하는 것보다 낫다. 이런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유대 민족의 안위를 위한 것이라고 말함으로써 자기 자신이 불의한 사탄의 앞잡이임을 세상에 드러냅니다. 빌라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신의 권력을 정의롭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질문하자 예수님이 이는 네 스스로 하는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대하여 내게 말한, 내게 한 말이냐라고 반문하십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다른 사람들에게서 들은 이야기로 나를 투사해서 보지 말고 한번 네 진실을 말해봐. 이런 말씀이잖아요.
빌라도는 이 순간 자신을 빛으로 초대하시는 예수님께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이 질문에 아무런 유효성 있는 답변을 못합니다. 그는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죽어 있음을 자기 스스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입술의 기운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임하여 죽음을 죽음으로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이 같은 방식으로 우리를 투사해서 보지 않으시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고 분별 판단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은 자기 자신을 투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드러내고 바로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리스도의 이러한 면모를 그분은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설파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우리의 하나님 이미지 치유학이라는 책에서 홀로코스트의 지옥에서 한 무고한 어린 아이를 교수형에 처하는 장면을 묘사한 부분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수용소 전체에 완전한 침묵이 흘렀다. 태양이 지평선 너머로 지고 있었다. 모두 모자를 벗어라. 수용소장이 고함쳤다. 그의 목소리는 귀에 거슬리는 쉰 목소리였다. 우리 모두는 울었다. 모두 모자를 써라. 그리곤 그 옆을 지나는 행진이 시작되었다. 두 어른은 더 이상 살아있지 않았다. 그들의 혀는 부푼 채 늘어져 있었고 푸른색으로 변해 있었다. 그러나 세 번째 밧줄은 여전히 움직이고 있었다. 몸무게가 너무 가벼워서 그 어린아이는 아직도 살아있었다. 그 아이는 생과 사의 투쟁을 하면서 삼십 분 이상을 매달려 있었다. 우리가 지켜보는 가운데 고통을 서서히 느끼며 죽어가고 있었다. 우리는 그 아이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아야만 했다. 내가 그의 정면을 지나갈 때도 그는 살아있었다. 그의 혀는 아직도 붉었고 그의 눈동자는 아직 풀어지지 않았다. 내 뒤에서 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도대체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시는 거야? 나는 내면에서 들려오는 대답을 들었다. 하나님은 여기 계시잖아. 여기 이곳에. 여기 교수대에 목 매달려 계시잖아.
어떻습니까? 두 사람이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장면의 삶의 리얼리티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반응은 완전히 상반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평소에 늘 하나님 부재를 경험했던 자신을 지금 그 현장에 투사하면서 하나님은 지금 도대체 어디에 계시는 거야 라며 투덜대고 있고, 다른 한 사람은 평소에 자신이 늘 동행해오고 있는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서도 당신의 현존을 일깨워주고 계심을 경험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이 평소 살아왔던 삶의 실상이 어떻게 다를까요? 아마도 한 사람은 하나님 부재의 불평투성이의 세상을 살아왔을 것이고, 다른 한 사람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과 교감하는 복을 누려왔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하나님 현존이라는 삶의 실상이 우리 신앙인의 공동체에서 실제로 구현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실상이 오늘 본문 육 절에서 팔 절에 묘사되고 있는 그 상징적인 이미지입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가 사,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손을 넣을 것이라. 참으로 어, 이상적인 세상입니다. 참으로 평화로운 세상입니다. 기독교 신앙이 이 땅에서 시작된 이래로 수많은 선각자들과 수도자들이 바로 이러한 이상을 구현하기 위해 애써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몇 공동체에서는 이러한 이상이 실제로 구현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성숙한 공동체들도 우리가 발견하곤 합니다. 어떤 공동체는 그리스도의 영이 그 공동체에 임하여 있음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증거들이 손에 잡힐 듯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 그 공동체 속에 깊이 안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들은 여호와를, 여호와 경외함을 즐거움으로 삼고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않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 있다는 그 삶의 실제가 우리에게 느껴지는 것 같을 정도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매우 아름다운 공동체를 저는 몇 군데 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사야의 그 예, 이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오늘 그러한 일이 삶의 실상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대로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이 예언이 정말 성취되고 있구나라고 밝은 전망을 갖게 만들어 줍니다. 여러분, 오늘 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는 내 자신을 투사해서 세상과 사람들을 보십니까? 아니면 열린 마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고 반응, 응답하고 있습니까? 또 내가 속한 공동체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 공동체 안에 참으로 어, 아름다운 하나님의 진선미가 드러나고 경험되고 있습니까? 잠시 이번 한 주간 동안 그러한 모습을 성찰하면서 어, 주님을 기다리는 한 주가 되시기를 어, 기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오늘 우리는 어, 기독교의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예견한 그러한 아름다운 이상이 구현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우리 삶의 실제 속에서 그러한 것을 이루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의 역량의 부족과 이를 방해하려는 세상의 수많은 세력들이 너무나도 두껍게 여러 겹으로 층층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기에 우리의 역량이 너무나도 부족함을 느낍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쉬지 않고 매일매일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를 격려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이러한 기독교적 이상을 가지고 어, 나부터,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부터, 내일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어, 실천할 수 있도록 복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